저거 6월 빠진 거 아니에요?
에?
<laughs>
<laughs>
오랜만에 나들이 가는.
재료 한 번 더 확인하시고 혹시 모르니까.
와, 5월이다.
4stack.
좆됐다, 5월이다.
와, 5월이다.
아, 출근이라니.
<laughs>
<laughs>
아, 이틀 뒤 시험인데 오늘 검마판 6개 잡은.
이거 전부 한번 켜보시죠. 이거. 복장. 많이 올랐을 텐데.
어우, 노블. 노블 안 킬 뻔.
0.
자, 5초 뒤에 가요. 5초 뒤에.
오케이.
5, 4, 3, 2, 1.
오케이.
짠.
예, 화이팅.
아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몬스터 때리지 마세요.
겁나 때려.
네?
MVP 떴다, 지금.
MP 일단 치고.
어디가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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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가는 중, 가는 중.
걸었어요. 42초, 42초.
컷!
32초에 풀려요.
그 전에 끝내, 그 전에 끝내, 그 전에 끝내.
오, 오케이, nice.
오케이, 나이스.
Pray 30초 남았는데요? <laughs>
아, 무적기 쓰지 말걸. 괜히 썼다.
래퍼 갈아 끼고.
어든 입.
Dispel 썼어요? 못 받으신 분 한 번 더 썼어요. 네.
저요.
오케이.
뭐야.
아, 오랜만에 오니까 떨리네.
아, 전부는 안 켰다.
맞아.
오메.
Dispel 썼어요. 아래.
와, 렉 박살난다, 진짜.
그거 몇 회요?
오케이, 확인.
이방 좋아.
쉘 한번 했어요. 쉘 한번 썼어요. 오이, 뭔 렉이야.
와, 렉 박살난다.
오.
와, 렉 진짜 박살난다, 이거 지금.
권능 봐야 돼요.
확인. 중앙.
가운데.
가운데.
나이스.
해도 한번 리필할까요, 지금?
안 빠졌어, 안 빠졌어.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오케이, 확인. 그럼 좀 이따 올릴게요, 해도. Dispel 썼어요, 바로.
해도 줘요. 나 없는 것 같아.
오케이, 해도 썼어요.
원극 들고 도는데 그냥 올릴게요.
Fountain 깔게요.
그냥 돌리는 게 낫겠다.
비숍 다음에 올려요.
우와.
오.
살벌하네.
간다. 재교통.
오늘 검마 좀 안 칼진데?
만화가 없고.
<laughs> 아래.
와, 이거
오, 오늘 조금 많이 좀 매서운데요?
세 마리 겹치니까 세긴 세다 이거.
힐 한번 했어요.
어, 어.
힐 한번 했어요, 한 번 더.
해도 바로 빠졌다.
이거 그냥 2분을 넘길까? 극딜 좀 아까워.
2분으로 넘길까요? 그러면 리블 한번 킬게요, 좀 이따가.
네.
아래. 5초엔 올 것 같은데, 저 있으면. 오른쪽.
오른쪽.
저 프레이 아낄게요, 그러면은.
이게 2분으로 돼?
일단 나 2분 올리겠어.
될까요? 일단 되겠죠? 일단 그럼 fountain 안 깔게요?
이거 안 써요? 그러면?
아래.
누구 하나 써야 되지 않을? 나는 쓸 거야.
<laughs> 프레이 올려요? 어떻게 할까요? <laughs>
아, 프레이는 올리지 마요.
팍 까이는데?
잘 까이네.
될 것 같은데?
내가 올렸다.
갑자기 팍 까요. 이건
나랑 같이 올렸을 걸.
저 fountain 안 깔았어요?
meteor 한번 보고 넘어가면 될 것 같은데.
예.
펀치는 안 깔았다고?
예. 제가 힐 한번 하면서 가고 있어요.
하나 길어, 하나 길어, 하나 길어.
예, 힐, 오케이.
아,
아래, dispel 썼어요?
네.
나이스.
끝.
넘어가요.
만화가 부족해.
마나 부족한데?
비숍 버프 한번 리필했어요.
당장 무적혀, 사람들.
<laughs>
<laughs>
Fountain 깔아가요.
이거 권능 보고 극딜 하실 거죠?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프레이인데 어떻게 할까요? 예.
권능 보고 가죠.
확인. 잠깐만, 창조 안 풀렸다.
오케이.
풀렸다.
왜 창조 안 풀려, 근데?
써버려?
지금 다 검마하고 있어서 그런 거예요.
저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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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아,
프레이 그럼 다음에 올릴게요. 더블.
네.
발차기 하지.
얘 왜 안 차냐?
얘 왜 안 때려?
집 찼어요. 30초 뒤에 올 것 같아요, 권능.
아니, 안, 그게 안 빠져.
Dispel 썼어요.
정도가
이거 내가 잡을게.
이게 맞네.
하나 길어.
이렇게 길게 오면 진짜 좀.
뺐고.
비숍 창조. 10초에는 와요, 권능. 더블.
더블.
어우, 나
발판 찾아야 돼.
예.
아프다.
비숍 왼쪽으로 가요.
왼쪽에 없다.
왼쪽에도 큰 거 없어요.
아,
나 안 보는데, 아예. 올릴게.
사선 보고 가? 어떻게?
사선 합.
보고 가야 돼요.
예.
보고 가야 돼.
예, 올 거예요, 저 지금 사선. Fountain 좀 갈게요.
오른쪽에 큰 거. 에센스.
이게 왜 맞지?
이거 내가 잡을게, 한번.
네.
더블.
더블, 더블.
버프 올렸어요?
오케이.
올려요.
아이고, 개인 꼈다.
Dispel dispel, 오케이.
올릴게.
네, 올렸어요, 비숍도. 들어와요, 계속. 검마 계속 들어와요.
슬로우 슬로우. 왜 안 와, 왜 안 와?
슬로우, 슬로우, 슬로우 돌려.
왜 안 때려?
이게 지금 발차기 했어요. 해도 한번 리필했어요.
와, 제교 개세다.
힐했어요. 오케이. 근데 왜 발차기를 안 할까요?
얘 안 때려. 몰라, 일단 무적 키고 때려.
일단 미들? 벌써 미들이야? <laughs> 아우, 이제 발차기 하네. 10초 권능.
헤이즈 걸렸고.
발차기 했어요. 힐했어요. 위로.
오.
계속 들어와요.
아, 원래 비트 박살난다, 오늘.
저 fountain 좀 갈게요.
찾고. 찾고.
Meteor.
더 들어오면 좀 안 좋아.
하나 길어요? 오이!
아니! 이걸 쓰고 있는데 <laughs> meteor 감자 떨어지네.
뭐야. 실수로 누가 던졌어.
힐했어요.
어이구야.
Dispel 썼어요.
<laughs> 다음 극딜에 넘어가겠는데?
얘 안 때려, 계속.
예, 뭔가 이상해요. 오케이.
오.
와이씨, 렉 뭐냐.
10초에 나와요. 슬슬 빼야 될 것 같은데, meteor 보고 나서. Dispel 썼어요? Dispel 썼어요. 자기 발판 찾으셔야 될 것 같아요, 다들. 오른쪽 발판.
왼쪽, 왼쪽, 왼쪽 큰 거.
오른쪽 발판.
아이고. 나 왼쪽으로 갈게요.
오, 이게.
왼쪽 한번 해볼게요.
아, 해도 빠졌네. Fountain 깔고, 잠깐만요.
오케이.
진입할게요.
발차기 했어요, 방금.
프레이 몇 초?
프레이 40초 다음에 가능해요.
오케이. 오케이.
리필하고.
오메.
어, 아이고.
오, Meteor.
바꿔 잡을 수 있어요.
오늘 왜 이렇게 발차기 안 하는 것 같지?
네.
오늘 저 발판 큰 거 있어요, 지금?
끌서플 좀.
오, 아, 그냥
더블이지.
할 건데.
쉘 한번 쓰고. 15초에 권능 와요.
나 창조?
슬슬 권능 준비.
권능 보고 딜? 아니면 저거 보고?
사선 한번 보고 하시는 게 맞을 거. 아, 이 바로 되겠네요.
아, 아니다.
예, 맞아요.
와, 잡아요.
네.
오케이. 올릴게, 이거.
올립시다.
네.
뭐야.
아,
아, 창조.
자, fountain 깔고 비숍 들어갈게요. 천천히.
레드 딜 중.
오, 이거 아파요. 힐했어요, 힐했어요, 한번.
들어갈게.
헬.
엠버리.
와, 내 풀데카.
죽여! 죽여! 찢어 죽여!
아이,
그러니까.
발차기 했어요, 지금.
왜 이렇게 길어 저거. 밀격.
더블.
더블.
아, 창조 너무 안 풀린다.
오, 렉 큐왕인데 렉 걸리네.
Fountain 드세요. 급하신 분들.
어? 어이, 나 이게
Dispel 썼어요, dispel 썼어요. 힐 한번 하고.
얘 안 타는데?
발차기를 왜 하지 않을까요? 무적기.
무적기.
살았어, 씨.
죽을 뻔했노.
Fountain 좀 깔러 갈게요. Meteor 떨어져요.
이거 잡을 수 있어요?
해도 한번 리필했어요, 지금. 공중채공이 지금 5명이 하는 것 같은데.
아, 어.
<laughs>
체교
살려줘, 칼비! 칼비 살려줘!
가요, 가요, 가요.
칼비 살려!
아, 가다 죽었어요.
아, 살려! 아씨, 나갔잖아.
어.
<laughs> 저 지금 살리러 가다가 댓글 날아갔는데요.
너도 날아갔어.
<laughs> 좀 있으면 넘어가요. Dispel 썼고, 해도 되나? 아, 해도 안 되겠다.
너무 왼쪽이긴 한데.
아, 그냥 끝내.
예.
네, 체력 없어가지고. 네.
와버프, 와버프.
비숍 버프 리필했어요.
넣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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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었어요.
오케이.
이거 맞아? 너무 빠른데?
잃어버린 내 풀데카.
아, 칼비가 나 안 살렸어.
그거 맞나요? <laughs>
난 봐버렸어.
왕 극딜 바로 올립니다.
담당 확인.
난 30초.
저 80초.
가자. 아, 전부 안 켰어. 잠깐만. 키다운이라 키지도 못해. 에이.
뭐 딜을 못해.
내 말이.
오야, 오야. 오야, 이건 좀, 이건 좀, 이건 좀, 이건 좀.
아, 이거 살짝 위험한데?
살았쥬? 살았쥬?
나 다음 권능 때 가능할 듯?
나도.
저도 맞출게요, 그냥.
오케이.
아, 씨.
슬버프 다 올리고. 아, 너무 신나겠다.
죽었네.
오.
올릴게.
네, 올려요.
근데
와, 나온 것들이요. 오메, 오메.
검마형 오늘 아프겠누.
살살 때려줄 수가 없다.
끝나고 나서 하이퍼고학 사러 갑니다. <laughs>
와, 극들이요.
오, 갔다. 아,
저기요.
어우, 야, 씨, 살았다. 근데 한번 올려볼까?
오메. 아, 네, 해도.
이거 되는 거 맞네.
아니, 뭔 분당 10초가 찍히는데?
10조요?
네, 지금 30초 박았어.
와, 30조.
와, 다 세네.
이게 해방원인가?
다음 곡 뛸 때 끝나겠다.
네, 이거 권능 한번 보고 저 극딜 올릴 수 있어요.
저도요.
나도 올릴 수 있어.
진짜 끝나겠는데?
너무 편안하고.
네, 간다.
잠시만. 그래, 죽어. 차라리 죽어.
녹여. 죽죽 가인다.
나 이제 올려.
네.
아,
아, 이거
오른쪽에 없었던 것 같았는데, 방금.
살짝 걸쳤다가 바로 죽어보네.
거의 다 깠어요.
나 지금 나 34조다.
저 33조.
야, 내려봤는데.
저,
<laughs>
저 지금 47조.
미친 거 아니냐고.
아니, 와운 진짜 세다니까요, 이 직업. 다들 와운 하세요.
루미아라면 언제 하냐?
아까 루미라 하지 않았어요? <laughs>
둘 다 하세요.
아, 그럼 째고 무기 사야 되잖아. 안 돼. 그건 너무.
아, 목이 나리면 날라 오늘 할인이 아닙니다.
아, PK님 더 세다는 소문이 있던데. <laughs>
오케이, 컷.
컷. 좋았습니다.
벌레 컷.
우리
40, 49조.
이거.
35조.
야, 이거 씨.
이야, <laughs> 다들.
파괴 파괴
네.
아, 이게 뭐야.
얼마나 더
이게 뭐야.
없어?
3명. 3명이라고요?
할 말이 없네, 씨.
<laughs> 이거 없어? <laughs>
이제 들어가셔야죠.
어,
한 대씩 때릴게요, 지금. 심 한번 받았고.
오케이.
한 대씩 때리고.
저 완료? 제 끝까지 깠어.
나이스.
갈게요.
네.
오케이. 창패 뜨면 바로 보인다 이거.
가자.
영거.
뭐야, 이거 구원자 떴는데?
아무것도,
뭐지?
서울의 구원자 뭐야?
왼, 왼쪽에 뭐? 아, 아닌데.
아무것도.
아니야, 뜬 게 없으면 안 뜬 거야.
존나 크잖아. 바로 보이잖아.
와우.
아, 블루 형의 밥 축하드립니다.
아, 고마워.
네.
아유, 고마워요.
고압 준비들 하시죠.
아, 이제
아, 저 고학 사러 갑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들.
네, 고생하셨습니다.
저희 무기 다 세팅하자 파티원들.
오케이.
저 혼자 해방 안 된 거거든요?
아니 근데
<laughs>
야 근데 블로는 그거 없잖아. <laughs> 아직 쌍내 아니잖아. <laughs>
아, 지금 당장 작업해, 당장.
그냥
당장 빨리 쌍내부터 만들어.
이거에
이거 셀프는 Kali님 드릴게요.
아,
아, 감사합니다.
서스 형이 구억 쓰실래요?
저 마일리지 일단 고학 좀 사올게요.
내가 쓸게. 그 키 세팅 좀 해줘.
다들 고생하셨어요.
네,
나가볼게요.
아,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하이퍼 확성기.
기세 돌려놔요? 아니면 그냥 오케이.
응, 키세 원래대로 해줘.
기세 돌리고 집 가야겠다.
몇 분 걸렸지? 15분, 16분 걸렸나?
17분 걸렸어요, 저희.
7.
왜냐면 우리
진짜 그냥 6명이었으면 진짜 15분도 안 걸렸을 것 같은데. <laughs>
예.
아니 그냥 놀면서 했어 오늘도. <laughs>
잉유린 있었으면 타임 어택이 가능해.
그러면?
마지막.
다 같이 한 번 했을 거죠?
아, 지금 올리는 거예요?
아직 아니에요?
열심히 키스 복구 중입니다. 좀만 기다려주세요.
일단 나 해방은 할게.
네.
이야.
저 먹잔데 밥에 22조, 아 23조 넣었는데.
와.
너구 먹자 아닌데.
먹자 맞아요 이거?
너구.